어느 날 보시더니 스님인가? 이러시는 거예요. 그럼 무조건 들어라. 스님이 말씀은 무조건 들어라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스님이 왜 이렇게 잘생겼냐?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감사의 분량이 행복의 분량이다.
행복의 분량이다.
감사하는 마음을 많이 내면 낼수록 행복함은 생기는 것 같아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삶의 장단점이 항상 드러납니다. 내 삶은 돈이 좀 없다. 내 삶은 뭐 얼굴이 좀 못났다. 내 삶은 몸무게 너무 많아. 거울 볼 때마다 늙는 것 같아. 뭐 내 자식은 왜 이래? 내 배우자는 왜 이래? 내 부동산은 왜 안 오르고 있어? 뭐 여러 가지는 고민들이 있어요. 근데 그 고민의 단점을 자꾸 보면 감사한 것이 사라진대요. 그러니까 감사할 게 없는 거예요. 감사도 습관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 내가 그때도 연탄 나눔을 저랑 같이 하셨지만은 내가 손발이 있고 움직일 수 있는 그 에너지가 있으니까 그 연탄 3.65kg 되는 연탄을 옮길 수 있는 거거든요. 사실 손이 약간 좀 불편하다면, 다리가 불편하다면 그 봉사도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게, 가장 감사한 거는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살아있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살아있어도 움직일 수 있는 사람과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은 조금이라도 움직이기를 바래요, 가족들은. 그러니까 눈 한번 깜빡이길 바라고요. 손가락 한번 움직이길 바래요. 그걸 기도해요, 사람들이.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살아있는 것에 감사하자. 그리고 두 번째는 내 몸을 움직일 수 있는 것에 감사하자. 근데 움직일 수 있어도 숨을 잘 쉬는 사람이 있고요. 숨을 잘 못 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산소호흡기를 대고 있는 사람이 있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숨 쉬고 있는 것에 일단 감사하자. 이렇게 항상 마음을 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움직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세 가지 항상 실시간 방송 때 여러분 마지막 기도하잖아요. 그게 우리에게 가장 기본적으로 감사한 것의 토대라고 보거든요. 집을 지을 때도 지하를 잘 파고 뼈대를 잘 만들어 놓으면 그 집이 잘 올라가고, 원래 지하 공사하는 데만 몇 개월, 몇 년씩 걸릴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 뼈대가 딱 생기고 난 다음에 여러분 금방 올라가는 거 알아요? 네, 건축물 금방 올라가요. 그래서 이 기본적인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뼈대를 이루고 있는 사람은 평상시에 여러분들 만나는 모든 인연에 감사하는 마음이 일어나요. 근데 여러분께서 기본적으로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한 마음이 없고, 숨 쉴 수 있는 것에 감사한 마음이 없고, 움직일 수 있는 것에 감사한 마음이 없다면 다른 것에도 감사한 마음의 뼈대가 잘 안 올라가요. 그러면 이 세 가지, 살아있음에, 움직일 수 있음에, 숨 쉴 수 있음에 이 감사함의 마음이 일어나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몸을 움직여서 내가 타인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겨요. 쓰레기 하나 줍고 움직일 수 있으니까 연탄 나눔도 하고 환경정화도 하고 그리고 내가 정신이 말짱하기 때문에 남을 위한, 타인을 위한 기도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의 기본 뼈대를 마음속에 잘 간직하고 있으면 어떠한 순간에도 저는 희망을 세상을 만드는 근본적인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다. 내가 돈이 많아서 기부하고 회사를 운영해서 뭐 사람들을 직원해서 고용해서 그 사람들에게 돈을 주는 거 아니더라도 직업이 없어요, 여러분. 부처님, 예수님도 공자님도 직업이 없고 소크라테스는 가르쳤지만 결코 직업이 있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도 가장 큰 직업이고 가장 큰 위대한 것은 희망과 그리고 이 삶에 대한 진리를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고, 그리고 내 몸을 통해서 세상에 뭔가 작은 씨앗에, 희망의 씨앗을 뿌리는 일이 저는 세상에서 가장 큰 스승들이 하는 일이라고 봅니다.
하루 이런 공부를 제가 너무 찾아다니면서 공부를 좀 하고 있었어요.
아, 그랬어요? 네.
근데 제가 어느 날 공부를 하다 보면은 거기에 한계가 도달해서 저한테 뭔가가 이렇게 가슴에 와닿지가 않았어요.
음,
갑갑하다고 할까? 예, 그러다 보면은 또 조금 쉬었다가 또 유튜브 보다 보면은 어느 날 채환 선생님 영상을 이렇게 뜨길래 어머, 이거는 정말 진수성찬 아닌가?
음,
<laughs> 어디에 가서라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가르쳐 주신 분이 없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꼼꼼하게 가르쳐 주실까?
음.
하면서 제가 처음에는 이걸 뭐부터 먹어야 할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아, 표현이 참 재밌네요.
그래서 예.
뭐부터 먹어야지.
그래서 차근차근 처음부터 제가 다시 시작하자 싶어서 처음부터 공부한 지가 지금 100일 넘었습니다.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예, 100일 넘어서 그동안 제가 공부한 거며 채환 선생님 이 마음 공부에 거기 많은 접목이 되어서 제가 나름대로 이 아이가 외국에 있어요.
음,
외국에 있어서 그 그리움에 또 한번 채환 선생님의 그 자식에 대한 법문을 듣고 제가 또 마음을 또 다스리고 제가 할 일이 없다 보니까 맨날 <laughs> 집에서 칩거 생활하면서 하루 종일 채환 선생님 법문만 듣고 있어요.
음, 음, 음. 할 일이 없어서 다행입니다. 예.
예, 그래서 남편이 이제 퇴근해 와서 오면은 어느 날 보시더니 스님인가?
예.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은 스님이면 혹 하시는 거예요. 그럼 무조건 들어라. 스님이 말씀은 무조건 들어라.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스님이 왜 이렇게 잘생겼냐?
아, 그래 잘생겼지? 스님이셔? 이래 마음을 일단 안정시켜 놓고 제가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식사할 때마다 이렇게 오전에 저녁에 식사할 때마다 오늘 그 잘생기신 분 한번 털어봐봐 이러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밥상에서 이제 탁 털어놔놓고 이제 식사를 마치고 오늘 또 이제 남편이 일을 또 이제 회사에 가셔야 되는데 제 혼자서 이리 먼 길을 운전하기는 안 돼. 내가 데려다 줘야 돼 하면서 남편이 여기까지 데려주고 본인은 바깥에서 자연을 공부하면 된다.
네. 데려다 주셨어요? 아,
다니신 거예요.
참.
그래서 일단은 저를까지 데려다줘서 남편한테 너무 감사하고요. 또 채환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많이 많이 성장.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선생님.
할게요.
예.
고맙습니다.
깨지 알바들 중에서 깨어있고 알아차리고 지켜보기가 잘 안 됩니다. 그러면 받아들이기와 흘려보내기는 잘 돼요?
그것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저 오자마자 좀 늦게 와갖고 이 지문지 작성해라고 급하게 적은 겁니다.
예. 어저께 이제 서울 귓전명상센터에서 수업을 했는데 82세 된 이제 절실한 불교 신자분이 한 분 오셨어요. 그분이 오랫동안 스님들의 법문을 전국으로 돌아다니면서 많이 듣고 명상도 많이 하셨는데 그분이 저한테 오신 이유가 82세로 수업료를 내고 센터까지 온 이유가 하나더라고요. 깨지 알바들을 지금까지 몰랐는데 그걸 보고 내가 명상과 불교에 눈을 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찾고 헤매고 그래도 그걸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다. 정말 경전 공부를 저보다 더 많이 하고 달달 외우신 분인 것 같아요. 그래도 그에 대한 명쾌한 답을 몰랐는데 자신이 깨지 알바들을 하고부터 눈 떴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지금 깨지 알바들이 안 보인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깨지 알바들이 무슨 뜻인지는 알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깨가 뭐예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깨어있기, 지는 뭐예요? 지켜보기, 알은 뭐예요? 받은 뭐예요?
받아들이기.
받아버리기 아닙니다. 잘못 알아서 팍 받아버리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laughs> 흘은 뭐예요, 여러분? 예, 흘려보내기 아니에요. 흘려보내기 아니고 <laughs> 흘려보내기. 네, 흘려보내기. 흘려보내기 자꾸 흘린단 말이야, 자꾸. 그리고 자꾸 잊어본단 말이야, 자꾸. 그럼 잊어보면 안 되고 흘려보내기예요. 자, 그러면은 잘 되지 않는다면 보통 이게 잘 되지 않는 이유는 현실에서 잘 되지 않을 거예요. 그럼 최근에 가장 잘 안 된 경우를 한 일화를 통해서 얘기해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네. 제가 버스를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버스 기사를 하고 있는데 근무를 여기 지금 토요일을 빼놨는데 갑자기 사무실 전화가 와갖고 토요일에 일을 좀 해라 하는 겁니다. 그래갖고 좀 순간적으로 짜증이 좀 났습니다. 나갖고 토요일날 채환이 법문도 있고 저 또 저녁에 어머니 칠순 잔치도 있고 해갖고 겸사겸사 빼놨는데 그래서 안 된다 해갖고 좀 <laughs> 기분이 좀 그랬는데 그 칠순을 하고 그러면 일요일 제가 일을 할게요 그랬는데 그게 좀 순간적으로 좀 잘 안 받아지더라고요.
아이고, 그렇지.
그래갖고 예전 같았으면 그게 좀 지켜보고 받아들이려 하면 아 그냥 당연히 일을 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지금 여기 지금 제가 좀 일을 한 지 한 5년차 정도 되다 보니까 그래도 제가 여기도 연차가 있는데 저보다 저 배차표를 보니까 저보다 연차 안 되신 분들이 전부 다 쉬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순간적으로 좀 짜증이 좀 많이 났어요.
아, 연차도 안 되는 사람들이?
예, 지금 버스 회사 같은 경우에는 좀 군대처럼 이렇게 연차로 좀 많이 휴무를 빼고 하는 경우가 있어갖고 네, 그런 부분에서 좀 짜증이 많이 났습니다.
아이고, 연차도 안 하는 것들이 말이야.
네.
나도 지금 연차가 이래 됐는데 그게 비교하는 마음이 딱 올라왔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쵸?
예.
예. 그 비교하는 마음이 올라오면 명상을 하는 데는 굉장히 방해가 돼요. 그 비교하는 마음이 없었으면 본인이 예를 들어서 자기보다 밑에 사람이 없었다면 아이 뭐 그래 내가 후배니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순간 나보다 연차가 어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거기에도 화가 일어난다. 그래서 내가 비교하는 마음이 평소에 있을 수도 있다. 제가 만일 선생님 입장이라면 그런 상황이 생기면 물론 내 입장도 있지만 그런 비교보다 저 어린 사람들이 주말에 쉴 수 있으니까 참 고맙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지역을 다니다 보면 무거운 짐을 이렇게 카메라가 여기 있는 오늘 짐이 굉장히 무겁거든요. 한 10, 20kg 정도 이렇게 되는데 그걸 이제 오르막길에 갈 때 누가 이렇게 조교분이나 다른 분들이 들어주려고 하면 저는 이제 한사코 만류를 해요. 왜냐하면 무겁다. 그거는 무겁기 때문에 내가 드는 게 낫다. 그런데 다른 분들은 아유 채환님 들면 안 됩니다. 이렇게 제가 들게요 하면 아, 아니다 아니다 내가 무겁기 때문에 내가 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자꾸 하거든요. 그 사람이 고통스러운 게 저는 싫거든요. 저는 이제 남이 불편한 게 저는 좀 싫은 편이에요. 그래서 일자리에서도 내가 그런 마음이 일자리라고 보기보다는 여기 같이 이제 수행하시는 분들이니까 수행 공동체니까 더군다나 같이 하시는 분들이 불편할까 싶어서 항상 신경을 씁니다. 본인이 이제 깨지 알바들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면 이제부터 그 이제 기준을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그런 전화가 왔을 때, 자, 현실적으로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부터 확인해야 돼요. 있습니까?
일단 거절을 하면 되는데 그 거절을 하면 이제 배차 사무실 사람하고 좀 거리가 좀 멀어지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네. 그게 두려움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거절해서 그 사람하고 거리가 멀어지면은 내가 불편하다. 이 두려움이 올라오죠. 그리고 또 그래서 어떻게 대응하셨어요?
그냥 토요일은 안 되고 일요일은 이제 한다 그랬습니다. 토요일 원래 좀 해주면 안 되겠냐 사무실에서 부탁을 했는데 토요일은 칠순잔치라가 안 되고 일요일은 제가 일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대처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사람하고 이렇게 서로 조율을 한 거예요? 본인 입장에서는?
네, 제 입장에서는 조율했습니다.
그러면 쭉 끝났잖아.
아,
근데 거기서 기분이 나쁘면 찌꺼기가 남아있는 거거든요.
네. 네네네.
그러면 그런 일들이 또 나올 때 그 찌꺼기가 선생님에게 또 다른 먼지를 일으켜요. 근데 이 부분에서 완전히 끝난 거에 대해서는 흘려보내셔야 돼요. 근데 그 흘려보내기가 안 된 거죠. 왜 흘려보내기가 안 될까요? 본인이 온전히 그 상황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아직까지 마음에 짐이 있는 거예요. 받아들임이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 전에 그 상황에서 알아차림을 하지 않았고 감정적으로 본인이 흘러갔다는 거예요. 그 순간. 그러면 알아차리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그때 그 순간에 내가 이익과 비교를 하면서 스스로가 그 마음을 지켜보지 않고 마음에 흔들린 흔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처음에는 깨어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면은 지금 이 일은 본인이 잘 조율을 해서 선택을 했어요. 그럼 감정의 찌꺼기가 지금 받아들이지 못하고 흘려보내지 못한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들은 자꾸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생활 속에서. 여러분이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 배우자일 수도 있고 자녀일 수도 있어요. 그런 일들은 평생 눈 감는 그 순간까지 반복이 돼요. 직장이라는 곳은 서로가 조율을 해야 되고 서로가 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곳에서 돈을 벌고 그리고 그곳에서 인간관계를 하는 사회관계를 하는 곳이잖아요. 그럼 가능하면 내 마음이 편하면 좋잖아요. 근데 문제가 일어나는 일은 반드시 또 일어나요. 그럼 부탁은 또 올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내가 찌꺼기를 남기고 있으면 그 다음에 화가 조금 더 나요. 그리고 자꾸 문제가 왜 나한테 자꾸 자꾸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어떤 일은 자꾸 발생합니다. 우리에게는. 생로병사가 결코 사라지지 않는 것처럼 발생하기 때문에 그 마음이 일어났을 때, 아, 내가 이런 감정이 일어나는구나. 뭐라고요? 아, 이런 감정이 일어나는구나. 뭐라고요? 아, 이런 감정이 일어나는구나. 이걸 먼저 하셔야 돼요. 아, 왜요? 제가 갑자기, 아, 나 지금 우리, 아, 지금 칠순잔치도 있고 지금 차는 보러 가야 되는데 지금 이게 일어나는 거가 아니라 그 사람의 반박되는 내 마음의 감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아, 이런 감정이 일어나는구나라고 그 상대방이 말한 것에 내가 집중하지 말고 내 마음에 집중해야 돼. 내 마음. 당신이 이렇게 해서 나는 이렇게 화가 난다 이게 아니라, 아, 당신이 말한 것에 의해서 내가 이런 감정이 일어나는구나 라고 하고 깨어있기라고 본인이 얘기하고 깨어있자라고. 그럼 약간 선명해져요, 머리가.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그럼 두 번째, 내 감정이 그 말 듣고 어떤 감정이 일어나는지 지켜보셔야 돼요. 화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왜 나가? 왜 저 뒤에 비교하는 마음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럼 그 마음이 이렇게도 괜찮아요. 근데 그 마음을 지켜보셔야 돼요. 감정적으로 가버리면 우리 뇌는 편도체로 신경이 가버리기 때문에 내가 예민하게 바뀌어버려야 돼요. 그러면 지금 이거는 머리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에너지를 모든 몸으로 다 펼치게 되는 거예요. 명상은 머리에 집중하는 게 아니에요. 왜 호흡에 자꾸 집중하세요, 여러분? 손바닥에 집중하세요? 왜 엄지발가락에 집중하세요? 배에 집중하세요? 왜 그럴까요? 우리의 뇌는 기본적으로 가만히 있으면 뇌로 집중되기 때문에 뇌의 혈액이 계속해서 움직이게 돼요.
우리는 집중하는 곳에 혈액이 모이게 돼요. 여러분이 음식을 딱 드시면 위장에 혈액이 몰려요. 그래서 위장이 소화를 시키는 거예요. 생각이 많으면 뇌에 더 혈액이 몰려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절운동 자꾸 하시라 그러는 거예요. 몸을 순환시켜라. 소화가 안 되는 사람일수록 절운동을 자꾸 해라. 그래야 피가 순환이 된다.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모두 다 보일러에 관을 해놓으면 한 군데 뭉쳐있으면 방이 따뜻하지 않은 것처럼 그걸 뚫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순환을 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깨어있고 그러면 지켜보셔야 돼요. 감정을. 아, 내가 이런 감정이 일어났구나. 지켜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알아차리기. 이런 감정이 일어났음에 알아차립니다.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아, 이런 상황을 받아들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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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지금 화나고 있는 상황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이 기분 나쁜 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비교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 코로 한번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입으로 내쉬어 보세요. 다시 한번 코로 깊게, 다시 한번 코로 깊게 이렇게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깨지 알바들이 여러분들에게 말이 아니라 내 감정과 생각, 내 신체 모든 걸 작용을 해서 수행하는 과정이다. 말로만 하지 말고 받아들일 땐 진짜 내가 흡수하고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소크라테스가 2600년 전에 독배를 마시고 젊은이들을 사상을 바꿨다 해서 마지막에 독배를 마시는 사형 선고가 일어나잖아요. 그 거부하지 않잖아요. 받아들입니다. 독배를 마십니다. 그리고 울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얘기를 해요. 환기를 시켜요. 내가 뒷집 영감한테 닭 한 마리 빚졌으니까 좀 갚아둬. 이렇게 그 상황에서도 유머러스하게 죽어가는 상황에서도 얘기를 해요. 그리고 너무 울지 마라. 너희들이 있는 이 세계가 편할지 내가 있는 세계가 편할지 모른다. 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아는 게 없다. 해답이 없다. 다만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절실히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죽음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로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소크라테스조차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자네들은 자네들이 모른다는 사실을 안다면 그것은 이미 깨달은 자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래서 내가 감정을 깨지 알바들은 내가 이 감정에 대해서 알아차리고 지켜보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현실의 결정은 그 이후에 내려도 상관없어요. 어떤 말이 나왔을 때 아 잠시만요 하고 제가 깨지 알바들 좀 하고 오겠습니다. 미쳤나 와카노 저 뭐라 카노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제가 잠시 알겠습니다. 일단 의견은 들었습니다. 제가 잠시 생각하고 오겠습니다. 시간 잠깐만 주세요. 전화 한 통 하고 올게요. 뭐 예를 들어서 알아봐야 될 것도 있고 내 일정도 있으니까 잠시만요. 그렇게 하고 어떠한 감정에 이렇게 올라오는 잠시 지켜보고 호흡으로 흘려보내고 난 다음에 아 토요일은 어떻게 하고 있고 일요일 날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그러면 그 사람이 아 함부로 아 저 사람은 좀 신중하구나. 대화할 때 굉장히 뭔가 생각이 있구나. 하기 싫어요 하는 사람한테 더 시키고 싶은 사람들이 윗사람들이 진짜 맞아요. 근데 진중하고 뭔가 생각하고 깊이 자신의 말을 의견을 깊이 듣는 사람들은 위에 사람들도 조금 조심스럽게 돼요. 근데 감정적으로 다가서면요, 윗사람도 감정적으로 계속 다가서요. 뭐 생각날 때마다 그 짜증낸 놈 이러면서 탁 체크합니다. 그래서 감정은 감정에 부딪히면 절대 안 돼. 우리 수행자님은 수행하시는 분이니까 이렇게 깨지 알바들을 하면서 잠시 시간을 이렇게 가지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